단종 어가 낙성 고유 축문. 단종 대왕이시여, 나라의 운이 크게 돌아와 영월의 상서로운 복이 오도다. 신위를 봉안하여 지상으로 예를 행합니다. 대왕께서 돌아가신 후 어가를 돌보지 못하다가 군민의 총의를 모아 금일에야 낙성하게 되었으니 슬픈 마음 이길 길이 없고 신민된 출정 부족함을 진실로 뉘우칩니다. 4천만 국민 모두가 대왕의 외로운 혼을 슬퍼하고 슬퍼합니다. 지나간 일을 생각하면 흐르는 눈물 금할 길이 없습니다. 비록 저 하늘 저편에 계시나 무별들이 숭양하고 있습니다. 어가를 복원함이 너무나 늦은 느낌이 있으나 이제 청령포 옛 어가에 다시는 지난날과 같이 어지러움이 없을 것이니 평안하게 강림하여 백성들의 추앙함을 받으소서. 엎드려 비옵건대 존령이시여 흠향하시고 더욱 우리를 비호하여 주시고 영월을 평안케 하여 주소서. 이에 감히 고유드립니다. 영월 군수 김태수 감히 고하나이다.